네, 안녕하세요. 뉴스잉글리시와 G2 글로벌 투자에서 전해드리는 아시아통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 일 한 주간 소식을 미리 전해드립니다. 아, 이번 주에는 먼저 한국의 정치 혼란과 민주주의 퇴보가 큰 이슈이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 노벨문학상, 일본에서 노벨 평화상 수상자가 나왔는데 스웨덴에서 그 노벨상 수상식을 이번 주에 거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 정부가 에이아이 인공지능 정책을 관장할 부처를 신설을 해서 출범을 시킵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중앙경제공작회의라는 이름으로 매년 십이월에 하는 그 일종의 경제계획 마스터 플랜 짜는 그런 어, 행사가 있는데 이번 주에 그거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럼 한 꼭지씩 이번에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왼쪽 차트는요, 선거 민주주의 제도를 평가하는 수준을, 수준을 평가하는 그런 어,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제일 왼쪽에 X축에 보시면 천구백오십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일본과 한국과 세계 평균과 홍콩과 북한과 중국의 그 민주주의 발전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빨간색으로 나온 것이 바로 한국이고요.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를 계기로 해서 수직 상승을 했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문민정부 출범하면서 그 뒤로는 계속 올라가서 최근에는 이제 일본보다도 더 앞선 민주주의를 아, 한국이 하고 있다고 평가를 받았는데 이번에 뭐 계엄령 사태 때문에 이게 지금 급전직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그 G2 글로벌 투자에서는 한국의 민주주의라든지 한국의 그 정치 체제가 다시 원상 회복을 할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어, 지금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어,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소식입니다. 어, 오늘이죠. 아, 어제죠. 십이월 십 일 화요일에는 노벨상 수여식이 있었, 있었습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것이 이제 노벨상 수여 수상자들에게 주어지는 메달인데요. 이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무게는 약 백칠십오 그램이라고 합니다. 근데 노벨 평화상을 받은 그 곳은 일본의 단체예요. 줄여서 니혼 히단쿄라고 하는데 이 한국식으로 이 한자를 읽으면 일본 피단협이죠. 그래서 일본 피단협을 히단쿄라고 읽고 풀어서 하면 일본 원수폭, 원자력 수소폭탄 피해자 단체 협의회라고 합니다. 이 니혼 히단쿄가 노벨 평화상을 받았고요. 노벨 문학상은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의 그 한강이라는 작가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과학 분야와 경제학 분야 수상자들과 함께 스웨덴에서 노벨상 수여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역시 이제 어제 화요일에는요, 어, 여기 왼쪽 사진에 보이는 거는 이제 호주의 중앙은행 Reserve Bank of Australia인데 호주 중앙은행의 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는 전분기 대비해서 지디피 성장률이 영 점 삼 퍼센트에 그쳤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고 볼 수도 있었지만은 일단은 금리 동결을 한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이 기에 무역전쟁이 벌어지면은 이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도 그 피해를 피해갈 수 없을 것이라고 보이면서 이 달러, 미국 달러 대비해서 호주 달러가 지금 영 점 육사 정도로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이 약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호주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 씨피아이가 지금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 퍼센트 사이를 유지를 한다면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돼야지만 이십오 비피에스 금리 인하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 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전부 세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호주 중앙은행이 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에는요, 중국 공산당이 매년 십이월에 여는 그 중앙경제공작회의라는 걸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 경제 성장률 목표치를 정하고 그에 따른 이제 경기 부양책을 발표를 어, 했고요. 어, 미리 좀 세워나온 그런 자료에 의하면은 중국이 그 금리 정책을 굉장히 좀 비둘기파 내지는 완화하는 쪽으로 가져가겠다고 해서 뭐 어제 그제는 중국 주식시장이 좀 많이 올랐지만 오늘은 조금 떨어졌네요, 보니까. 예, 그래서, 어, 중국 공산당이 어, 그동안의 실수를 만회를 하고 성장을 다시 해보겠다는 그런 방침으로 지금 나가는 것 같아서 뭐 이거는 나, 뭐 나쁜 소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것과 별도로요, 이 에이디비 아시아 개발은행이 Regional Economic Outlook이라는 보고서를 발표를 오늘 했습니다. 사십구 개 회원국이 있어요. 에이디비에 아시아 지역 사십구 개 회원국의 그 평균 경제 성장률을 이천이십사 년에는 플러스 오 점 영 퍼센트로 잡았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플러스 사 점 구 퍼센트로 아주 소폭 아, 경제 성장률이 약간 둔화될 것이라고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수요일에는 일본에서 세미콘 재팬이라고 반도체 업계 그 국제 컨퍼런스가 지금 열려서 약 천여 개의 기업이 참여를 해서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어, 특히 일본이 지금 굉장히 주안점을 두고 개발하는 식스지 어, 무선 통신에 포커스를 두고 어, 이번 주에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이 되면은요, 여기 사진에 보이는 분이 말레이시아의 안와르 이브라힘 총리예요. 아, 이 말레이시아 총리 직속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관장하는 중앙정부 부처를 신설을 해가지고 이걸 이 부처가 출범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처가 주도해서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정책과 예산을 지원을 하고 그 밖에 규제와 어떤 투자를 주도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이 되면은요, 이란 정부가, 어, 이란 의회죠. 이란, 이란 의회가 Chastity and Hijab Law라고 드레스 코드를 특히 여자들에 한해서 뭐, 목 이하로는 뭐 아무것도 보이면 안 되고 발목도 나오면 안 되고 뭐 전부 다 뭐 시커먼 걸로 감싸고 다녀야 된다는 식으로 이 드레스 코드를 법으로 규정을 해서 자꾸 이렇게 이란 시민들, 특히 여자 시민들을 이게 억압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란 대통령, 새로 뽑힌 대통령은 이런 거에 전부 다 반대하는 분이거든요. 민간인 출신이고 이런 종교적인 코드나 이런 억압하는 제도에 굉장히 반대를 하는 분이라서 뭐 이란 의회가 아무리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란 대통령이 어, 지금 이란 사회를 좀 느슨하게 좀 이런 억압적인 거에 대해서 좀 그런 걸 견제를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본에서 단칸 서베이라고 이제 단기 경제 관측 조사의 준말이에요. 그걸 줄여서 단칸이라고 하죠. 일본말로는 단기 게이자이 견소쿠 쇼샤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 단칸 서베이를 그러니까 일본은행이 발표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일본은행이 이걸 발표를 하는데 왼쪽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구 년도 어, 이 분기부터 제일 오른쪽에 X축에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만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사 분기 것도 발표를 하거든요. 그런데 역시 지금 추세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계속 지금 추세는 오른쪽으로 우상향하는 걸로 나오고 있잖아요. 어, 그만큼 지금 일본 경제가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고 물가도 오르고 있고 그래서 이제 금리를 인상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일본은. 어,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임금이 삼십 년 가까이 지금 정체했던 일본의 그 임금 수준이 아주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서 그에 따라서 이제 소비 지출이 늘어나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단칸 서베이 결과는 사 분기에도 계속 우상향하는 걸로 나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또 일본은행이 금리를 발표를 하는데, 어, 대부분의 다른 나라들이 지금 금리 인하 기조로 들어섰는데 일본만큼은 금리를 올리는 금리 인상을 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십이월 십사일 이번 주 토요일이 되면은요, 역시 일본의 우주항공 벤처기업 중에 이제 스페이스 원이라고 있어요. 그 스페이스 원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로켓이 카이로스라는 이름의 이 로켓이 있는데, 여기에 투자한 회사들을 보면은 캐논이라든지 아이에이치아이라고, 이 아이에이치아이는 이건 일종의 벤처기업인데 로켓 엔진만 만드는 그, 그 로켓 엔진 전문 기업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그 스페이스 원이라는 또, 어, 벤처 기업에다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로켓 발사체를 개발을 해서, 어, 이거를 지금 그 시험 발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십이월 십오일 일요일이 되면은요, 이 씨피티피피라고 있죠. 씨피피, 씨피티피피는 몰라도 티피피라는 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Trans-Pacific Partnership이라고 한 십 년 전부터 뭐 이게 뭐 아시아 지역 나라들을 중심으로 한, 그러니까 중국을 빼고 중국을 견제하려고 만든 일종의 아시아 나라들의 경제 협력자, 뭐 자유무역 협정이다. 근데 여기 한국도 그때 가입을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중국과 한국을 빼고 뭐 일본, 캐나다, 멕시코, 뭐 호주, 뉴질랜드, 뭐 싱가포르, 베트남, 말레이시아, 뭐 칠레, 페루, 브루나이 이런 나라들, 열한 개 나라들이 중국과 한국을 빼고 만든 자유무역 협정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번에 그 십이월 십오일부터 영국이란 나라가, 영국은 사실 뭐 태평양하고 상관없는 나라인데도 그냥 영국이 가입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이, 이미 기존 가입한 나라들이 만장일치로 찬성을 해줘야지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중국이라는 나라는 여기 가입하고 싶어도 아마 안 될 것 같고, 한국은 지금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영국까지 열두 개 나라들이 만장일치로 가입을 승인을 해주면은 한국도 내년쯤에는 여기에 뭐 씨피티피피에 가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전 세계 지디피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이 열두 개 나라가 교역량으로 보면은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인구로 보면은 약 육억 명 정도가 되는 굉장히 큰 규모의 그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십이월 십오일 한 주간 소식을 그 아시아 통신으로 전해드린 어, 저희 뉴스 잉글리시와 지투 글로벌 투자였고요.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세계 각각, 어, 여러 나라들의 소식을 전해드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다양한 또 소셜 미디어 채널로 이 좋은 컨텐츠를 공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또 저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런 내용을 널리 알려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